키움은 선발로 에릭 요키시 선수를 내세워 KT와의 일전을 준비합니다. 17경기에서 평균 자책점 2.58을 기록하며 전반기 내내 약간의 기복 외에는 무난한 피칭을 보여주었습니다. 9승 5패의 성적으로 키움에서는 제일 에이스다운 활약을 해주었습니다. 그러나 좀 애매한 점이 있다면 시즌 내내 괜찮은 모습을 보여준 요키시이지만 KT를 상대로는 1경기 맞대결 5.1이닝 4자책으로 무너진 기억이 있습니다. 물론 KT 방망이가 뜨거울 때 기록이었지만 조심해야 할 필요는 있습니다. 또한 불펜 역시 안우진 한현희는 이탈했고 이승호는 선발로 합류했으며 조상우는 올림픽 차출로 던지기 힘들다면 이 전보다는 확실히 무게감이 낮은 불펜진을 봐야 할 수 있습니다. KT는 배제성 선수를 선발로 올립니다. 배제성 투수는 올 시즌 14경기에서 평균 자책점 3.74로 비교적 전반기를 무난하게 보냈습니다. 또한 이닝당 평균 0.5실점 정도를 유지했기 때문에 안정적인 투구를 선보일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올 시즌 키움과의 맞대결은 처음이며 작년 시즌 3경기에서 평균 자책점 8.56을 기록했다는 점이 마음에 걸리지만 키움은 서건창이 떠나고 송우현 선수의 음주 이슈로 결장이 예상되기에 배제성 선수로서는 한층 어깨가 가벼울 전망입니다. 또한 불펜도 꾸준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타선에서 짜임새 있는 팀 타격이 이루어진다면 유리한 한판을 먼저 가져올 수 있을 경기로 예상됩니다. 이 경기 확실히 KT가 좀 더 좋아 보입니다. 키움은 전력 손실을 안고 첫 경기를 해야 하며 물론 요키시 선수가 호투해줄 것이 예상된다 하더라도 불펜진의 이탈이 크고 송우현, 서건창 선수의 이탈 등을 감안하면 KT의 핸디캡 승리까지도 볼 수 있을 경기입니다. 이정후 선수만 잘 벗겨낸다면 크게 어려운 고비는 없을 KT입니다.
보너스 들어갑니다.
여기요! 에이, 아가씨! 에이, come on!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렛츠고 프로토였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